자, 박쥐와 박쥐의 먹잇감. 그러니까 박쥐의 먹잇감. 여기서 나방을 얘기합니다. 감각 경쟁을 해왔다. 이 감각 경쟁은 생존을 위한 감각 경쟁입니다. 나방의 청력 진화와 박쥐의 발성 주파수, 이게 상승합니다. 그리고 나방의 외피, 그 다음에 그 외피하고 또 그 비늘이 있건 비늘, 그러니까 생선의 비늘처럼 이 나방의 날개도 비늘이 있습니다. 이게 음파를 갖다 흡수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자, 어쨌든 됐고요. 답은 2번 checking해 주시기 바라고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박쥐와 나방이 수백만 년 생사의 감각 경쟁을 해왔는데 나방은 청력이 생겨서 줄곧 더 높은 주파수에서 소리를 감지하면서 박쥐의 발성 주파수도 높아졌어. 일부 나방, 그러니까 그 박쥐를 갖다가 피해야 되니까, 그치? 그리고 그 음파를 통해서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확인할 수 있잖아, 그지? 근데 일부 나방종은 이제 박쥐의 음파를 갖다가 흡수해서 이걸 반사를 해야 되는데 반사 안 하고 흡수를 해버려. 그러면 위치 파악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살아남는 거야. 자, 이거하고 비슷한 게 B2 폭격기하고 스텔스라고 항공기 있거든. 얘가 레이더 전파를 갖다가 흡수를 하니까 이게 걸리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뭐 탐색 작전에서 많이 쓰이지, 그치? 스텔스 항공기가. 자, 들어가도록 합시다. 자, as always happen with natural selection 에서 보시면요. 여기 as는 있지? As 뒤에 always 나왔고 이게 동사가 나왔잖아. 그런데 뒤에 콤마가 나왔단 말이야. 그럼 얘는 이런 특이한 케이스인데 유사관계 대명사입니다. 유사관계 대명사 이렇게 하고요. 이게 앞에 있든 뒤에 있든 위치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앞에 있을 수도 있고요. 뒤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유사관계 대명사니까 선행사는 이 뒤에 있는 문장 전체. 다시 한번 선행사는요. 이 뒤에 있는 문장 전체를 갖습니다. 마치 which랑 비슷하지, 그치? Which랑. 뒤에 있고 콤마 as always happens with natural selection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여기까지 일단은 끊고 그 다음에 얘 뜻이 뭐뭐 하듯이 이런 뜻입니다. 뭐뭐 하듯이. 그러니까 유사관계 대명사처럼 쓰이는 거지, 그지? 관계 대명사는 계속적 용법이 아닌 상황에서는 해석할 필요가 없는데, 그치? 꾸며주니까. 그런데 유사관계 대명사는 앞에 있는 놈을 갖다가 가리키면서 그리고 얘 자체의 뜻이 있어. 이 뜻을 따라갑니다.
자, 유사관계 대명사의 대표적인 게 as as도 유사관계 대명사거든. 이렇게. 요 뒤에 있는 as가 유사관계 대명사로 쓰일 때가 있단 말이야. 자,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얘 뜻을 살려서 얘는 만큼이지, 그치? 만큼, 이렇게, 그렇게, 뭐뭐한, 이렇게. 됐지? 따라서 유사관계 대명사 이렇게만 알고 가시고요. 단수 취급이라서 자, 이렇게 s가 붙습니다. 이 전체 문장 전체를 받으니까 됐고요. 자, natural selection 그러면 자연 선택입니다. 이게 환경에 유리한 개체가 덜 유리한 개체보다 더 성공적으로 생존하는 거지, 그지? 이게 자연 선택인데 항상 자연 선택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뭐가 요겁니다. 요거 bat and their prey 이게 주어고요. have 쭉 밑으로 가볼게. Been V고 engaged C입니다. 그 다음에 in 붙어 D까지 자, race까지 이렇게 끊어주시고요. 자, be engaged in 그러면 어디에 참여하다 이런 뜻입니다. 참여하다. 자, life와 death, sensory arm race. Life는 삶이고요. 삶. 그 다음에 death는 죽음. 그 다음에 sensory 그러면 감각. 감각. 그 다음에 arm이 팔이 아니고 군비. 군비. 그러니까 무기 같은 거. 레이스는 경쟁입니다. 경쟁. 그러니까 삶과 죽음의 감각, 군비, 경쟁 속에서. 그러니까 생존을 위한 감각 경쟁이야. 자, 여기에 참여해 왔다. 자, 누가? 얘하고 얘가. 여기 prey는 먹잇감인데 이 박쥐의 먹잇감이니까 나방입니다. 그 다음에 for millions of years 그러면 수백만 년 동안. 자, it하고 that하고 연결해 주시면 it 가주어, that 진주어, that 이하라고 자, 믿어진다. 얘는 수동이 돼야 됩니다. 사물이 어떻게 직접 믿을 수가 있겠어? 믿어지는 거지, 그지? 얘가 가주어고요. 그 다음에 that이 진주어입니다. 뒤에 완전 문장. 자, 그 다음 hearing은 청력입니다. In moth 묶어주시고 나방에 있어서 청력이 이제 청력이 자, arose는 생겨나다, 생겨나다. 그 다음에 specifically 묶어주시고 특히 자, in response to the threat of being eaten by bat 이렇게 묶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보시면요, 이 moth가 나방인데 나방은 나비하고 다릅니다. 나방의 청력은요, 특히 생겨났다. In response to 뭐뭇의 반응으로, 뭐뭇의 반응 혹은 뭐뭇의 대응으로 threat 위협 때문에. 어떤 위협이냐? bat 박쥐에 의해서 being eaten이니까 먹혀지는 것, 동명사입니다. 뭐뭐하는 것 이렇게 수동태고요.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박쥐에 의해서 먹혀지는 것의 threat 위협에 대한 대응으로 자, 특히 생겨났다. 뭐가? 청력이.
자, 이렇게 믿어진다. Not all 요거 별표 주시고요. 얘는 부분 부정입니다. 모든 insect 곤충이 can hear 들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자, over millions of years 묶어주시고. 자, over니까요. Over. 뭐뭇에 걸쳐 이런 뜻이거든. Over가 뭐뭇에 걸쳐. 수백만 년에 걸쳐. 다시 말하면 수백만 년 동안. 자, moth가 S고 have evolved V입니다. ability 밑에 오고요. 자, 두 동그라미시고 detect 이렇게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앞에 있는 거 부연 설명이야. detect V 다시 sound O 다시고요. after D까지 frequency까지 이렇게 묶어주시고 갑시다. 자, 나방은요. Evolve는 진화시키다. ability 능력, 어떤 능력? detect 탐지할 능력, 소리, 소리를 탐지하는 능력. 자, ever higher frequency. 자, higher 그러면 자, higher는 자, 더 높은 이런 뜻이고요. 여기 ever는 줄곧, 항상 줄곧, 줄곧 더 높은, 더 높은 frequency는 frequency 주파수입니다. 주파수. 더 높은 주파수에서 소리를 탐지하는 능력. 자, 그 능력을 진화시켰고. 자, 그 다음 and 이렇게 네모해 주시고요. And 네모해 주시고. 자, as 동그라미 they s입니다. 그 다음에 have 이렇게 V고요. 여기 as는 뭐뭐함에 따라입니다. 뭐뭐함에 따라. 자, they 얘네들이 그러니까 나방이지. 나방. 자, 나방이 have 뒤에 evolve입니다. Have evolved 이렇게 연결되는 거. have 뒤에는 요거. 그러니까 이 능력, 더 높은 주파수에 대한 소리를 탐지하는 능력을 evolve 진화시키면서, 진화시킴에 따라. 자, the frequency S고 of bats vocalization 묶어주시고 have risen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 발성, 그러니까 그 박쥐의 발성 주파수입니다. 발성에 대한 주파수가 있는데 발성 주파수, 이 주파수가 이렇게 올라갔다. 그러니까 지금 나방이 계속해서 높아진 주파수 소리를 감지한 능력, 이거 진화시켰어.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박쥐도 발성 주파수를 높여야 될 거 아니야, 그치? Got it? 자, 됐고요. 그 다음. 자, 그 다음에 to 이렇게 묶어주시고요. To, 그 다음에 끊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발성 주파수 보시면 지금 나방이 진화시켰대, 능력을. 탐지할 수 있는 능력, 소리, 더 높은 주파수.
나방이 그렇게 하면서 그러면 이 박쥐의 자, 발성 주파수 있지. 얘도 올라가야 되겠지, 그지? 또한 자, 이건 뭐냐면 처음에는 자, 처음에 박쥐, 그러니까 나방이 박쥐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낮은 주파수의 소리를 감지할 수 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주파수를 감지한다는 건 뭐냐면 그 주파수를 통해서 반사되면은 그 반사되면 그 물체를 갖다가 인식할 수 있는 거거든. 자, 그러니까 처음에 나방의 듣기 능력이 박쥐의 소리에 대한 반응 초기 단계, 나방의 낮은 주파수 소리를 감지할 수 있었다는 걸 얘기하는 거고, 그러니까 초기에 나방은 박쥐가 내는 낮은 주파수 소리를 감지하고 이것을 피하기 위한 적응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나 이후에 박쥐가 높은 주파수 소리를 내는데 적응하면서 나방도 고주파수, 그러니까 높은 주파수 소리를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을 진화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그랬고요. 자, 갑시다. 자, some moths 주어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몇몇 나방종들은 또한 evolved 진화시켰다. Scale. 자, scale이 비늘입니다. 자, on their wings 날개, 그리고 fur like coat. 자, 이거는 그러니까 요 코트가 외피거든. Their body. 그러니까 나방을 이렇게 보면 나방 여기 몸체에 보면 이렇게 털 같은 거, 옷 같은 거 있지. 그러니까 털옷 같은 게 되어 있어 이렇게 털옷 같이. 그러니까 모피 같은 외피가 되어 있단 말이야. 자, both S act가 보입니다. As부터 어디까지? Camouflage까지 이렇게. 근데 여기 지금 요 두 개 있지? 요 두 개. 그러니까 얘 비늘하고 어디 갔냐? 외피 있지? 요 두 개. 요 두 개가 뭐처럼 작용하냐면 acoustic camouflage. 그러니까 이게 위장이라는 뜻이거든. 위장. 위장은 걸리지 않게. 그러니까 위장의 대표적인 것만 보면은 저기 카멜레온 있지. 위장 잘하잖아. 안 걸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소리로서 이게 청각이거든. 청각 위장으로서 작용을 한다 이 말이야. 뭐하고 뭐가. 여기 외피하고 그 다음에 비늘이. 보통 우리 그 뭐냐, 그 소리를 막는 거 뭐 차음재, 방음재 보면 이렇게 달걀 모양으로 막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돼 있잖아, 그지? 그 소리를 갖다 흡수하는 거거든. 반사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반사하는 걸 봐서 물체가 어디 있는지, 먹잇감이 어디 있는지 그걸 파악하는데 이 반사를 하지 않으니 어디 있는지 모른다 그런 말이야.
됐지? 자, by absorbing V 다시고요. Sound wave O 다시. 자, in부터 frequency까지. 자, emitted by bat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니까 박쥐에 의해서 방출되는, emit는 방출되는요. 방출되는 주파수에서 자, 음파가 있습니다. 음파를 갖다가 어떻게 한다? 흡수하는 거야. 반사하지 않고. 자, 그 다음에 thereby 는 부사 그에 따라서 하나 써줘. 그에 따라, 그에 따라. 그 다음에 prevent 이거 분사구문입니다. 알아두시고요. Prevent A from B 이렇게 되십시다. A from B 이렇게. 자, 이러한 소리가 그러니까 음파지. 음파가 bounce back 그랬는데 이 bounce back은 다시 되튀다 혹은 되돌아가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되돌아가지 못하게 한다. 그러니까 prevent A from B, A가 B 하지 못하게 하다요. A가 B 하지 못하게 하다. 그러니까 음파가 다시 돌아가지 못하도록 한다. 이에 따라서 그러니까 흡수를 해버린다 이 말이지, 그지? 그럼 위치 파악 불가란 말이야. 그러니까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만약에 반사를 하게 되면 먹히는 거지. 위치가 파악돼서, 그지? 자, B2 bomber and other 자, stealth aircraft 이게 주어고요. have가 V입니다. Have V고요. 자, 그 다음에 fuselage 이게 O입니다. 기체 made of material. 그러니까 그 비행기 몸통 있죠. 그 안에 있는 뭐 모터라든가 뭐 이런 거 기계 동작 기계 하는 거 말고 그냥 몸통 자체. 자, 이 자체 이걸 기체라고 합니다. 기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액체, 고체, 기체. 그 기체가 아니라 비행기 몸뚱아리. 자, material 재료로 만들어진, 얘는 과거 분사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B2 bomber 폭격기 하고요. 그 다음에 stealth aircraft 항공기입니다. 자, 얘가 재료로 만들어진 기체를 갖고 있어. 어떤 재료냐? 자, do something 묶어주시고 similar부터 beam까지 묶어주시면 자, 얘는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이렇게 올라옵니다. Something 자, 뭔가를 하는 그러한 material 재료로 만들어진 기체를 갖고 있다. 뭐하고 뭐가? 여기 B2 bomber하고 폭격기야. 그 다음에 얘가 자, 그 다음에 similar 유사한, 비슷한 혹은 with radar beam 그랬는데 자, 여기 레이더 beam 그러면 자, 레이더 beam은 레이더 전파입니다. 다시 한번 레이더 전파. 자, 레이더 전파에 대해서 이것은 뭐뭇에 대해입니다. 대해서 유사한 비슷한 something 뭔가를 하는 물질로 자, 그러니까 비행기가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생겨서 비행기야. 비행기. 뭐 좀 못 그렸는데. 얘 스텔스나 폭격기야. 이쪽에 레이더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레이더가 빔을 쏘겠지, 그치? 쏘면 얘가 만약에 이렇게 반사를 하게 되면 위치가 노출되겠지, 그지? 근데 반사가 되지 않게끔 요 기체가 그 위에서 얘기했던 비늘이라든가, 자, 혹은 그 뭐냐, 외피 있지? 어, 외피. 자, 외피와 같은 그러한 재료로 만들어진 기체를 갖고 있다. 됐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작전을 개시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걸리지 않고, 그지? 자, 여기 아까 요 부분 있지? Moths have evolved ability to detect sound. 여기 부분 보면, 여기 부분. 그러니까 나방이 박쥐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 낮은 주파수 소리를 감지할 수 있어서 처음에. 그래서 박쥐가 낮은 주파수를 쐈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감지를, 그러니까 나방, 그 뭐냐, 나방이 감지를 했단 말이야. 자, 근데 나방이 고주파 소리로 더 잘 반응하도록 진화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 또 박쥐도 또 어떻게 해? 높은 주파수의 소리를 내는데 또 적응하겠지, 그지? 결국 나방과 박쥐가 서로 능력과 적응력을 서로 이렇게 경쟁적으로 개발했던 거야. 자, 나방이 고주파 소리를 감지하기 위해 진화를 하면 박쥐가 더 높은 주파수 소리를 내는데 적응을 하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양쪽이 이렇게 적응 능력을 개발하게 된다 이 말이지. 여기서 얘기하려고 했던 거는. 자, 그래서 박쥐의 먹잇감은 감각 경쟁을 해왔다. 나방의 청력 진화와 박쥐의 발성 주파수 상승. 자, 나방의 외피와 박쥐의 등등등 여기 살펴봤고 다 이해됐을 거라고 보겠습니다.